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아, 지금 진화가 끝났네요. 이제 움직여야 합니다.
재미로라도 지나가는 독립 유닛이라도 공격해봐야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차지해야지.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듣고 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용준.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변이 완료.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시간 증폭 가동.
역시 MC 용준.
진화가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지금 인구수 막혔죠?
저그는 인구수를 관리하기가 비교적 어렵긴 하지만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죠.
아몬이 잘 나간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동맹기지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광물이 그죠?
수비냐? 아니면 아싸리 역습이냐?
저라면 일단 함께 살아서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잘 싸웠습니다, 전사들이여. 목표는 이제 우리의 것입니다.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끝났어요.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적절히 이용해야죠.
진화 완료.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복수를 완수하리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좋은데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변이가 끝났네요. 괜히 오래 걸린 기분입니다.
급할수록 마음은 차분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수행할 수 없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끝났습니다.
이상하네. 한참 걸린 것 같네요.
듣고 있다. 군단이
잠깐, 더는 생산할 수 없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병력이 벌써 200이에요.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명령을 내려 죽일
변이 완료.
군단이 굶주렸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기분입니다.
급할수록 마음은 차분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군단이 굶주렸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 듣고 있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아, 가스가 또 모자라요. 멀티가 충분한가요?
가스 멀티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우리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러 갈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과연?
동맹 기지 언더 어택.
어떡하죠? 수비냐? 아니면 아싸리 역습이냐?
저라면 일단 함께 살아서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 듣고 있. 죽일 준비가 되어 듣고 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 죽일 준비가 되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변이 끝났어요.
자, 적절히 이용해야죠. 베스핀 가스가
감염 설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이가 끝났네요. 괜히 오래 걸린 기분입니다.
급할수록 마음은 차분하게 가져야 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좋아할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과연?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우리는 정복자다. 명령을 내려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이브 좋은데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이브 좋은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이제 유닛을 더는 생산할 수 없습니다. 병력 200이 꽉 찼으니까요.
대군주가 부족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아예 뽑을 수가 없어요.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천상석의 과부하가 절반쯤 진행됐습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울라르의 동력 저장소를 봉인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좋아할까요? 아니면 역습을 갈까요? 과연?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 언더 어택 어떡하죠?
수비냐? 아니면 아싸리 역습이냐?
저라면 일단 함께 살아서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이 지역은 군단의 것이다.
천상석들은 활성화되었고 울라르의 에너지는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제 사원을 이용해 공허 속으로 들어가 아몬을 끝장낼 수 있습니다.